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골주부 송마달 입니다.
김바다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메주를 만드는 날입니다. 예, 깊은 맛으로 메주를 띄우려면은 이 콩부터 좋아야 돼요. 그쵸?
그렇죠.
예, 노란 콩은 백태콩, 그죠? 메주콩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지금부터 이제 이거 빨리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납작한 쟁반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서 이 많은 데서 고르잖아요?
네.
고를 수가 없어. 그 안에 자꾸 빠져 들어가니까.
그때 뭐, 뭐 이렇게 하니까 뭐 확 보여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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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굴리면 돼. 굴리면은 이게 금방 보여. 이렇게.
요것도 하나 나가야지.
이거. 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를 다 골라냈지? 그러면 여기로 이렇게 보내면 돼. 자, 다. 찌그러진 애들. 이게 쭉정이가 있어. 이런 거. 꼭 있어. 이게 이웃집에서 한 마리죠.
한 마리.
음, 팔 킬로그램? 시중가로 삼만 육천 원도 하고.
삼만 육천 원인데,
근데 우리는 이거를 사만 원에 많이 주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미안하니까 아예 돈을 더 주고 와요. 네. 이게 메주를 만들 때는 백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야 돼요. 얼마만큼 잘 띄우냐에 따라서 장맛이 또 달라지니까.
음, 음,
이거는 무게가 중요하지 않아요.
음, 가만히 있어봐.
어.
얼까봐. 틀어봐. 물 나오나, 물 나오나 좀 틀어.
쌀쌀하네. 응? 물 나오나 볼까요?
예. 어, 나와.
어, 나오. 자, 이제 이제부터 이제 시작해요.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네, 씻어 볼게요. 물에 떠서 떠내려가는 놈 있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버리는데도 버려야 돼요.
차지?
응?
물 차지?
아, 물 차네요. 또 해콩이 나오는 데가 십일월이에요.
음.
그래서 요게 요때쯤 담글 수밖에 없어요.
아,
해콩으로 담궈야? 네. 좋으니까. 한 번만 더 하려고요. <laughs> 아, 아, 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응? 아, 이거는 몇 번이 문제가 아니고, 어, 밑에 이제 그런 지저분한 게 가라앉지 않아야 돼. 그리고 맑은 물이 나와야 되고, 한번 이렇게 해주면 마음이 안심이 돼. 돌멩이는 안 보이는데 보이지도 않아.
미세하게
미세한 거야 그냥.
찍은 게 하나 나왔다.
응. 예, 그거 두 배 이상 부니까, 예, 넉넉하게. 콩이 물 위에 뜰 수 있어요. 물이 적으면. 콩이 위에는 안 불어요.
안 불어.
그렇죠.
또 흘리게 할까? 이거.
어, 물살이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게.
아, 그래?
응. <laughs> 저 저녁에는 들어와야 돼요.
그래. 오르지.
어, 얼고 또 너무 추우면 잘 불지 않으니까 넉넉하게 불려야 돼요. 이번에는 콩 양이 좀 많죠? 그래서 물은 넉넉하게 넣어서, 예, 좀 센 불에다가 먼저 끓여줄 겁니다.
이게 때문에
처음에는 확 떼야 된다고. <clears throat> 빨리 끓어야 돼. 이, 요새는 콩을 불리지 않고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어.
근데 이제 그게 좀 장단점이 있기는 하지. 그 대신 이게 끓이는 걸로 조절을 해야 되거든. 엄청 오래 끓여야 돼. 보통 센 불에다가 두 시간, 중불에 두 시간, 약불에다가 두 시간을 끓여야 돼. 보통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냥 다 완전히 불리는 게 나는 편하더라고. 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예, 이제 계속 이 상태로 끓여줘야 돼요. 네, 두 시간 정도 끓여줄 거예요. 네, 이렇게 국물이 요조시로 끓고 있게, 예, 불을 맞출 거예요. 예, 거품도 이렇게 많이 상당하게 올라오는데, 예, 요거는 이렇게 걷어줄게요. 이게 끓어 넘쳐. 껍질이 이렇게 항상 먼저 떠오르죠. 이거는 먹어도 된다 그러는데, 아, 섬유질이니까 같이 떠오르기 때문에 이걸 항상 걷게 돼. 자, 어, 어느 정도 졸아야 되냐면 요 콩 있는 데까지 졸을 거야. 응?
와, 이게 너무 큰데, 어?
다 됐어?
이게, 이렇게 큰 걸 해도 되겠나? 너무 큰데?
어, 그건 너무 커서 안 돼.
아, 이거 너무 작아.
그런 게, 그거 몇 개 하면 되잖아.
아, 이거 안 하고.
응, 이거. 지금 먹어보면 이것도 익었어요. 이게 안 익은 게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뭔가가 약간 살짝 단단한 느낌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아, 근데 이거를 푹 삶아야 요 콩 단백질이 변성을 해서 효소의 분해가 활발해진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진짜 푹 물러야 돼요. 지금 현재는 뜸을 들이고 있는 상태예요. 익잖아요. 그러면은 갈색이 완전 갈색으로 변해요. 다, 다 왔어요. 아, 요것도 한 삼십 분만 이렇게 갖고 뜸을 들일 거예요. 아, 이제 다 된 것 같아.
요, 어, 요렇게 만, 요렇게 만지면은,
종이가 눌어지잖아. 아, 물렁물렁하네. <laughs> 근데 저 호일은, 응?
어, 바쁠 때만 쓰면 돼.
호일은 가끔 써야 돼. 응, 바쁠 때만. 봐봐요. 아우, 바삭 소리는 안 해.
예. 어, 야, 길바닥 좀 크다. 야,
음, 어머.
어?
이거 저번에 거보다 훨씬 맛있다.
아이고.
이거 진짜 맛있다. 그때 거 이거 별로였거든?
어, 이거 다, 다, 이거.
음. 아, 음, 여러분. <laughs> 너무 잘 익었어요. 와, 이번 거 진짜야.
어, 그거 봤어.
어그.
응. 근데 밑에 거지. 어, 이거, 이게 힘들더라고요.
아우, 이거 안 젖이는데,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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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다가 누르면 망하는 거야. 이것도 깨끗한 게 보여, 이게.
이렇게 짚을 깔아서 여기다가 겉을 이제 꾸덕꾸덕하게 말릴 건데, 예, 이 짚에 고초균이 있죠. 자, 그리고 여기는 <laughs> 네, 보셨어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성형 틀을, 오, 예, 멋지네요. 예, 그야말로 이거를 갖다 진작에 좀 해, 해주지.
아, 예.
어이, 아이고, 진작에 좀 해주지. 이 성형 틀을. 너무 좋네. 오늘은 찢지 않고 밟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준비를 다 끝냈고요. 성형을 빨리 해야 돼요. 뜨거울 때. 자, 어느 정도만 할까?
더 넣어, 더.
이거 더. 오, 또. 야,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네. 자, 여기서부터 훑어. 요렇게, 요렇게 훑어서 이거 이렇게 빼야지.
어, 어.
그, 그 대신 요거는
아, 근데 너무 여유 있게, 여유가 좀 있어야 돼.
기다려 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고요, 그냥. 자.
아이고, 음, 많이 배운데요.
그리고 그 끝에를 그 발로 다 밟으세요. 그 발로 밟고, 그렇죠. 거기서부터 이제 내려오세요.
보면 뻥 터질 것 같아. 비늘이.
아, 이거 잘못하면 터집니다.
먹어야 되는구나.
그렇지. 방망이나 절구 있잖아요. 그거 찌면은 한참 걸려. 엄청 오래 걸려. 오, 예, 아, 좋네요.
조금 있긴 있지. 자,
아, 아하하. 야, 좋다, 좋다. 아, 좋다. <gasps> 세상에.
에, 에, 지금 터졌다.
어. 쪼매야 되겠다, 이따가.
응, 좀 이제.
지금 엄청 뜨겁다. 어, 자.
오이, 뜨거워.
뜨겁죠?
남, 뭐야, 통이 하나 있어야 되겠네.
응? 어. 자, 여기다 놓으세요, 일단.
뭔가.
아, 잘 쪄졌다. 그죠?
어, 야, 이게 잘 삶으면 이렇게 잘 되는구나.
그죠? 아이, 참.
어, 자,
음. 아, 신작품. 천천히 위, 밑으로, 아, 이 위로 삐져나와.
그만큼 들어가야지만은 음. 이게 메주가 곰팡이 안 나고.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제대로 해갖고. 자, 그러면 깍깍 하세요.
그만큼 들어가야지만은 음. 이게 메주가 곰팡이 안 나고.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제대로 해갖고. 이제는 되, 됐나? 봐봐요.
아, 됐어.
이제 됐죠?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거를 뺄 때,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자, 이렇게 해서. 자, 어때요? 아, 좋다, 좋다. 좀 따닥거려져요. 이게 사실 이렇게 높은 거보다는 약간 납작하면서 이게 넓어야 이게 더 빨리 말라.
음, 틀어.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더라고.
음, 틀어.
이러면은
어, 잘 움직이네. 이렇게 움직.
이렇게.
그죠? 그렇지. 거봐. 훨씬 잘 떠지지. 야, 자, 다 돼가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아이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고구마 한 개 먹이고 이거 하고 있어 지금.
노동 착취.
아, 근데 이게 힘들긴 한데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으니까 이렇게 계속 몇, 응? 수십 년을 이러고 하겠지. 예, 오늘 하루 지났는데, 예, 여기는 지금 그대로인 상태, 그죠? 네. 색깔이 현재 이렇게 많이 변해져 있죠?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뒤집어 놨어요. 그랬더니, 네, 여기가 좀 허옇죠? 됐습니다. 아, 자, 이렇게 네, 뒤집으면 돼요. 이렇게. 예, 굳어 있을 때, 예, 굳어 있을 때 이걸 뒤집어야 돼요. 그래야 망가지지 않아요. 음. 네, 오늘이 오 일 정도 됐거든요. 이렇게 방에서, 따뜻한 방에서 말리고 있어요. 그리고 문도 가끔 열어놓고, 낮에 따뜻하니까. 예, 네. 자, 여러분 누를 때 깍깍 잘 누르세요. 우리도 네, 이걸 잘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예, 속이 조금씩 이렇게 보이고 있죠? 자, 이 속으로 여기 벌써 이제 이렇게 하얀 곰팡이가 피고 있죠?
네, 여러분 벌써 꾸덕하게 마른 메주에 흰 곰팡이까지 펴서 네, 드디어 띄우는 날인데요. 다음 편은 검은 곰팡이가 피지 않는 잘 뜬 메주 띄우기 네, 소개해 드리고요. 오늘은 메주 만들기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다음에 시간이 되면 네, 그때 또 뵐게요.